음. 어, 저작권 관련된 거, 네, 고일 구월 모의고사 거 분석 한번 해볼게요. 이거 내신 시험에 나온다고 했으니까 집중해서 봅시다. 자, 가단락의 첫 번째. 자, 저작권법 제이 조 제일 호에서 정의하고 있는 저작물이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을 말한다. 자, 뭐 나왔어요, 지금? 이쪽 부분에서 지금 저작물의 정의 나왔죠? 저작물이 뭐래요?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을 말한다. 그 다음, 여기에서의 창작성이란 완전히 새로워야 한다거나 예술적 수준이 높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래요? 남의 것을 단순히 베끼지 않고 최소한의 개성을 담아야 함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제 창작성의 정의까지 말해줬어요. 우연히 기존의 저작물과 유사하더라도 베끼지 않고 독자적으로 창작한 거면은 저작권을 보호받을 수 있다 라고 해서 일 문단 중심 내용은 저작물의 정의와 조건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단 갈게요. 저작권법상 원 저작물을 번역, 편곡, 변형, 각색 등의 방법으로 작성한 창작물을 이차적 저작물이라고 한다. 지금 이 문단에서 뭐 나왔어요? 이차적 저작물이 뭔지에 대해서 정의 나왔어요. 이차적 저작물. 자, 여기 단락에서 중요한 거는 이차적 저작물의 조건이 세 가지가 나와요. 그건 이제 세 가지니까 문제 내기 좋겠죠? 자, 이차적 저작물의 조건 한번 볼게요. 음. 이러한 이차적 저작물이 되려면 원 저작물을 기초로 하여야 한다. 조건 첫 번째, 원 저작물을 기초로 하여야 한다. 그 다음에 또한 원 저작물과 실질적인 유사성을 유지하여야 한다. 조건 두 번째, 원 저작물과 실질적인 유사성을 유지하여야 한다. 자, 소설을 기초로 하는 영화가 이차적 저작물이 되려면 영화의 사건 구성과 전개, 등장인물의 교차 등이 소설과 실질적인 유사성을 유지해야 한대. 그리고 원 저작물의 사회 통념상 새로운 저작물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수정, 증감을 가하여 음, 창작성을 부과하여야 한대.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조건 세 번째 뭐예요? 어, 원 저작물의 어, 원 저작물의 사회 통념상 새로운 저작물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수정 증감을 가하여 새로운 창작성을 부과하는 게 조건 세 번째죠. 그래서 이차적 조, 어, 저작물의 조건 세 가지가 뭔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차적 저작물의 조건 첫째, 원 저작물을 기초로 하고, 두 번째, 원 저작물과 실질적인 유사성이 유지되어야 하고, 세 번째, 원 저작물의 사회 통념상 새로운 저작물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수정 증감을 가해서 새로운 창작성을 부과한 게 바로 이차적 저작, 저작물이다. 이거 조건 세 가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근대 소설을 현대 표기법에 맞도록 수정한 것은 원 저작물의 복제물에 가까운 것으로 이차적 저작물로 보기 어렵다. 이런 예도 되게 딱 특이한 거니까 나올 수 있겠죠. 뭐예요? 어, 원 저작물, 근대 소설을 현대 표기법에 맞도록 수정한 것은 원 저작물의 복제물에 가깝게 가까운 것으로 이차적 저작물로 보기 어렵다. 자, 반면에 어, 반면에 소설을 원작, 원 저작물로 해서 이를 각색한 후 영화로 제작하면은 이건 이차적 저작물이 된다. 그래서 두 번째 단락의 중심 내용은 어떤 내용? 이차적 저작물의 정의와 조건에 대해서 나왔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 가볼게요. 만약에 원 저작물을 떠올릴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바뀌어서 실질적인 유사성이 인정되지 않는다면 이거는 이차적 저작물이 아니라 원 저작물과는 다른 독립 저작물로 인정받을 수 있대. 자, 중요한 거 나온다. 이차적 저작물이랑 이차적 저작물이랑 독립 저작물을 구별하는 기준이 나온다. 볼게요. 뭐냐, 뭔지. 음. 첫째, 원 저작물과 시장적 경쟁 관계에 있는지 여부. 이게 하나의 조건이래요. 원 저작물과 시장적 경쟁 관계가 있는지 여부. 아, 근데 분량을 보니까 조건이 여러 개가 나오지 않고 요 하나로 딱 나오네요. 그러니까 조건, 기준이 뭐예요? 분류하는 기준? 어, 시장적 경쟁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다. 자, 시장적 경쟁 관계가 있다, 경쟁 관계에 있다는 것은 어떤 저작물을 구매, 구매할 때 원 저작물의 수요가 줄어드는 것이다. 지금 시장적 경쟁 관계가 경쟁 관계 정의에 대해서 나왔어. 어떤 저작물을 구매할 때 원 저작물의 수요가 줄어드는 게 바로 시장적 경쟁 관계다. 이는 구매한 저작물이 원 저작물을 대체한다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이차적 저작물은 원 저작물과 시장적 경쟁 관계가 있다고 보지만 독립 저작물은 어때? 독립 저작물은 독립 저작물은 원 저작물과 시장적 경쟁 관계가 있다고 보지 않는다. 그래서 삼 문단 내용은 이차적 저작물과 독립 저작물의 구분 기준에 대해서 나왔어요. 시장적 경쟁 관계. 그 다음에 나단락 보자. 나의 첫 번째. 자, 저작권이란 저작자가 자신이 창작한 저작물에 대해서 갖는 권리. 그게 바로 뭐야? 저작권. 저작권의 정의에 대해서 나왔죠. 그 다음에 저작권은 여러 가지 권리의 총집합으로 두 개로 나눈대. 저작인격권이랑 저작재산권으로 나눌 수 있다. 저작인격권은 뭐냐? 저작자가 자신의 저작물에 대해서 가지는 인격적 권리다. 이게 정의 또 나왔네요. 근데 이제 내가 봤을 때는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두 개를 구별하는 게 더 중요해요. 구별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저작 인격권이 이제 뭔지 나왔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저작 인격권은 음, 저작자만이 가질 수, 가질 수 있으며 양도할 수 없고 저작자가 사망하면은 소멸한다. 이게 특징이죠. 저작 인격권의 특징. 소멸한다. 그 다음에 저작자가 사망한 후에도 어, 사망한 뒤에라도 유족들은 명예 회복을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저작물을 이용하는 사람이 저작자가 살아 있었다면 저작 인격권에 침해가 될 행위를 해서 저작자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가 이에 해당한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사망한 뒤라도 어, 저작 인격권에 침해가 될 행위를 하여 저작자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뭐 할 수 있대요? 명예 회복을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라고 했죠. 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문제 뭐 내기 좋죠. 저작 인격권은 뭐, 뭐 저작자가 사망한 뒤에 어떠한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근데 대신에 그 기준은 그, 그, 그 조건은 뭐예요? 저작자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다. 자, 이와 달리 저작 재산권 나온다. 저작 재산권은 저작물을 일정한 방식으로 이용함으로써 어, 발생하는 재산적 이익을 보호하는 권리. 이게 뭐예요? 저작재산권의 정의겠죠. 양도가 가능하다. 특이하죠? 양도가 가능하다. 이때 저작재산권의 전부를 양도할 수도 있지만 저작재산권을 구성하는 각각의 권리를 나누어서 일부를 양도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기억해야죠. 어, 정부도 되고 전부를 양도해도 되고 각각의 권리를 나누어서 일부를 양도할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나의 첫 번째 단락의 어, 중심 내용은 저작권의 종류, 종류, 저작 인격권 있고 저작재산권 있고 그 두 개의 차이에 대해서 문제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저작권, 음, 저작권 침해 사안은 지적 어, 저작 재산권을 구성하는 권리 중 하나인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이랑 관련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어. 그 다음 음, 저작권법 제이십이 조에 의하면 저작자는 자신의 저작물을 원 저작물로 하는 이차적 저작물을 작성하여 이용할 권리, 즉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이 뜻하는 정의가 나온 거죠. 뭐예요? 저작자는 자신의 저작물을 원 저작물로 하여, 다른 색깔로 해야겠다. 음, 저작자는 자신의 저작물을 원 저작물로 하는 이차적 저작물을 작성하여 이용할 권리, 즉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을 갖는다. 음.
만약 누군가 원 저작물의 저작자, 즉 원 저작자 허락 없이 원 저작물에 의거하여 그 저작물과 실질적으로 유사한 저작물을 작성 이용한다면 그 사람은 원 저작자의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을 침해한 것이 된다. 그래서 지금 어떤 내용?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 침해 상황에 대해서 얘기한 거죠. 원 저작물에 의거하여 실질적으로 유사한 경우는 침해를 한 거다. 그래서 이 문단 내용은 뭐예요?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의 침해 사례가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삼 문단 봅시다. 저작권법 제오조 제일 항에 의하면 이차적 저작물은 독자적인 저작물로서 보호를 받는다. 그런데 원 저작자의 허락 없이 작성된 이차적 저작물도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 하고 물어봤어. 그 다음에 뭐야? 문답법이죠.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차적 저작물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 즉, 원 저작자에게 허락을 받지 않아도 일단 이차적 저작물이 만들어지면 이차적 저작물의 저작권은 원 저작물의 저작권과는 별개의 권리로서 보호를 받으며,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예요? 원 저작자의 허락 여부랑 관련이 없이 저작권이 발생하고 또 보호를 받는다. 원 저작, 저작자의 허락이 있었는지 여부는 이차적 저작권의 저작권 발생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포인트는 원 저작자의 허락이 있었는지 여부는 이차적 저작물의 저작권 발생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래서 삼 문단 내용, 이차적 저작물의 저작권법 보호에 대해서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사 문단. 다만 허락 없이 이차적 저작물을 작성하여 이용하는 것은 원 저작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원 저작자는 자기 허락 없이 만들어진 이차적 저작물을 이용하지 못하도록 금지하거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등 권리를 침해한 사람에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야? 이 내용은 원 저작자가 자신의 권리 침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준 거지. 방법이 뭐야? 소, 어, 손해배상 청구해. 그리고 이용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그, 금지하는 손해배상 청구하는 거지. 그치? 주장하는 거지. 그러므로 이차적 저작물을 작성하여 이용하는 사람은 원 저작자의 저작물을 침해하지 않기 위해서 원 저작자에게 원 저작물 이용에 대해서 허락을 받을 필요가 있다. 만약에 원 저작자가 이차 저작물 작성권을 다른 사람한테 양도했어. 그러면 뭐야? 양도받은 사람의 허락을 받아야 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아, 뒤에 거까지 읽었네. <laughs> 자, 본문 줬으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예요? 이 내용은, 사문단 내용은 이차적 저작물을 작성하여 이용할 때 원 저작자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나왔어. 왜? 왜? 금, 어, 왜냐면은 원 저작자는 금지하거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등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어, 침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허락을 받아야 된다. 받을 필요가 있다. 그쵸? 그 다음에 자, 다섯 번째 문단. 원 저작물을 기초로 만들어진 이차적 저작물을 기반으로 하여 또 다른 이차적 저작물을 제작하는 경우라면 원 저작물의 이차적 저작, 저작물 작성권을 가진 사람의 허락까지 받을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또 다른 이 차 제작권을 저, 저장, 그러니까 제작할 때, 어, 원 저작물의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을 가진 사람의 허락까지 받아야 된다. 소설을 각색한 이차적 저작물인 영화를 기반으로 또 다른 이차적 저작물인 연극을 만들어. 소설, 영화, 연극을 만들어. 그러면은 연극이 소설을 기반으로 창작된 거는 당연해. 부인할 수 없을 거야. 그러니까 연극을 제작하려는 사람은 소설과 영화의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을 가진 사람 모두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모두한테. 음. 음. 여기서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냐? 만약에 소설을 각색하는 영화를 기반으로 어, 연극을 제작할 때 연극을 작- 제작하려는 사람은 영화의 이차적 저작물을 작, 저작물 작성권을 가진 사람에게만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그러면 틀리지. 소설한테 소설을 만든 사람한테도 허락을 받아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의 오 문단의 주제는, 중심 문제는 또 다른 이차적 저작물을 제작해야 하는 경우의 상황에 대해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내용을 쭉 정리해 보자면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제 저작물의 정의, 그다음에 조건, 창작성이 있어야 되고 창작성이라는 게 뭔지, 그치? 베끼지 말고 개성 담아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 문단에서 내, 중요한 내용은 이 차 저작물의 정의랑 조건에 대한 내용 중에서 이 차 저작물이 뭔지, 그다음에 조건이 뭔지, 네, 조건 세 가지 나왔고, 그다음에 삼 문단에서 중요한 거 뭐예요? 삼 문단에서는 어, 이차적 저작물이랑 독립 저작물의 구분 기준이 나오는데 어, 어떻게 돼야지 그 실질적 유사성이 인정되지 않으면 독립 저작물이다. 그 다음에 뭐예요? 시장적 경쟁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도 봐야 된다. 그래서 시장적 경쟁 관계에 대한 정의도 정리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음, 이차적 저작물에 대해서 어, 이차적 저작물에 대해서 정의는 이 문단에 나왔지만 또 원 저작물과 시장적 경쟁 관계에 있다고 보지만 어, 어, 독립 저작물과는 시장적 경쟁 관계가 없다는 내용이 나왔고, 그 다음에 나의 첫 번째 단락에서는 어떤 게 나왔냐? 나의 첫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저작권의 정의, 그다음에 종류 두 가지 나왔지. 그래서 두 가지 각각 정의랑 특징, 저작 인격권의 정의랑 특징, 저작 재산권의 정의랑 특징을 정리하면 좋겠다. 그다음에 이 문단에서는 어, 저작권 침해 사례 나오는데 이 차, 이차적 저작권 작성권에 대해서 나왔다. 그래서 그게 뭔지 어떤 침해 사례에 대해서 나왔고, 삼 문단 내용에서는 이차적 저작물 저작권법 보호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차적 저작물도 독자적인 저작물로서 보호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별개로서 보호받는다는 주된 내용. 그다음에 사 문단은 왜 이차적 저작물을 작성할 때 원 저작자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나왔고, 다섯 번째는 이제 또 다른 이차적 저작물을 작성할 때 어떻게 된다? 허락을 다 받아야 된다. 원 저작물이랑 이차 저작물 작성권을 가진 사람의 허락을 다 받아야 된다. 라는 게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이제 그 다음 지문, 그 다음 비문학 어떤 거? 어. 아이고, 그 다음 지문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건 앞에 거보다 좀 그나마 더 짧은 것 같은데 해볼게요. 이거 에, 에리히 프롬의 소유나, 소유냐, 존재냐 이거 해볼게요. 음. 자, 인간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 그런데 과학기술의 발전을 통해 유례없는 풍요를 누리고 있는 현대인이 과연 행복한가? 그래서 현대사에서 행복에 대해서 고찰한 철학자 에리, 에리히 프롬은 행복은 무엇이라 했는지 이제 알아보자 하면서 이제 어떤 내용을 전개할지 미리 얘기를 해줬어. 철학자 에리히 프롬이 행복을 뭐라고 했는지 말을 할 거다. 선생님이 이제 조, 고찰에다가 요거 형광펜을 칠한 이유는 고찰 단어 뜻 같은 거 물어볼 수 있으니까 내신에서. 그러니까 고찰은 어떤 것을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는 게 고찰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의 중심 내용은 현대사회에서의 행복에 대해서 고찰한 에리히 프롬에 대한 내용이다. 짧죠? 그 다음에 이 문단 갈게요. 프롬의 세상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의 인생관을, 인간관을 이해해야 한다. 프롬은 인간과 다른 동물을 구분 지을 수 있는 특성이자 인간의 본질을 뭐라 그런데? 이성. 그러니까 이성은 다시 말해서 인간과 동물의 구분 기준이다. 이성이라고 파악했다. 이 에리히 프롬에 따르면 이성이 있는 인간은 세계와 분리되어 있음을 인지하고 불안하고 고독을 느낀대. 이는 인간의 실존적 한계이다. 다시 인간의 실존적 한계가 뭐야? 세계와 분리되어 있음을 이제 깨닫고 불안하고 고통을 느끼는 게 바로 그게 바로 실존적 한계지. 실존적 한계는 인간은 세계와 분리되어 있음을 인지하고 불안과 고독을 느끼는 게 바로 실존적 한계지. 자, 그 다음에 프롬은 인간은 세계와 합일, 아, 하나가 되는 걸 느꼈, 합의를 이루고자 하며 이러한 열망, 이러한 열망이 뭐야? 세계와 합의를 이루고자 하는 것이 충족됐을 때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어, 왜냐면 인간은 세계와 분리되어 있을 때 불안과 고통을 느끼니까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합의를 이루고자 하면, 하며 합의를 이루었을 때 행복을 느낀다. 자, 이성이 있는 인간은 세계와 분리되어 있음을 인지하기 때문에 합의를 이루고자 한다. 맞죠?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그는 인간이 세계와 관계 맺는 방식을 소유적 실존 양식 그리고 존재적 실존 양식으로 구분하고 어떤 실존 양식을 따르는지에 의해 인간의 사고, 감정, 행동이 결정된다고 봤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졌는데 이 두 가지는 어떤 걸로 나눈 거야? 어, 인간이 세계와 관계를 맺는 두 가지 방식, 다른 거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문단의 내용은 에리히 프롬의 인생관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는 거고, 세 번째 내용 볼게요. 세 번째 단락. 먼저 소유적 실존 양식을 어, 양식은 자신을 소유물과 동일시함으로써 세계와 일체감을 느끼고자 하는 삶의 방식이다. 그래서 소유적 실존 양식에 대한 정의가 나왔어. 또 딴 생각해볼까? 소유적 실존 양식에 대해서. 소유적 실존 양, 소유적 실존 양식은 자신을 예쁘게 자신을 소유물과 동일시함으로써 세계와 일체감을 느끼고자 하는 삶의 방식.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어, 소유 어, 어, 자, 소유적 실존 양식 아래에서 사람들은 소유를 통해 감각적인 욕망을 충족시킬 수 있지만 욕망이 충족된 후에도 소유에 대해서 탐욕을 느낀대. 그러니까 뭐야? 감각적 욕망 충족되면 끝이 아니라 또 소유하고 싶다. 소유에 대한 탐욕을 느낀다. 자신과 세계와의 합일이 자신이 소유한 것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뭐야? 욕망이 충족된 후에도 왜 계속 탐욕을 느껴요? 소유에 대해서? 왜냐면 자신과 세계에 대한 합일이 소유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보기 때문이야. 그래서 프롬에 따르면 이러한 탐욕, 뭐야? 이 탐욕은 어떤 거야? 욕망이 충족된 후에도 또 갖고 싶은 소유에 대한 탐욕을 느끼는 것은 소유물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의 욕구와 타인의 소유물을 빼앗기 위한 폭력의 욕구, 자신의 소유물을 잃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에 소유적 실존 양식 아래에서 사람들이 더 많이 소유하는 것, 자신이 소유물을 지키며 타인의 소유물을 빼앗을 수 있는 권력을 차지하는 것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한다. 왜냐하면 자기랑 소유물을 동일시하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세계와 일체감을 느끼니까 더 많이 소유해서 합의를 이루고자 한다. 그렇죠? 소유적 실존 양식에 이르는 사람은 더 많이 소유하려고 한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나오죠. 프롬은 생존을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소유를 부정하진 않았어. 근데 소유를 통해 행복의 원천을 발, 발견하려, 어, 발견하려, 어, 어, 발견하려는 집착적 욕망을 비판했어. 그러니까 더 많이 소유함으로써 세계와 합의를 이룰, 이루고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거에 대해 집착적 욕망을 비판했어. 그러니까 소유, 프롬은 소유 자체를 부정적으로 여기진 않았어. 그 다음에 프롬이 보기에 이러한 욕망에는 포화점이 없어. 이미 소유한 것은 더 이상 충족감을 줄 수 없고 소유를 통해서는 인간의 근원적 불안과 외로움이 극복되지 않으니까 어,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왜 포화점이 없는지 이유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음, 이미 소유한 것도 충족감을 줄 수 있다라는 내용 나오면 틀린 거지. 이미 소유한 거는 충족감을 줄 수 없는 거야. 그쵸? 그다음에 음, 이, 그래서 세 번째 단락 중심 내용은 소유적 실존 양식을 따르는 인간의 사고, 감정, 행동, 행복 같은 거 나왔고, 이제 네 번째 문단에서는 실, 존재적 실존 양식 나올 겁니다. 볼게요. 프롬은 이러한 소유적 실존 양식이 아닌 존재적 실존 양식으로 살아갈 걸 제안했어. 존재적 실존 양식은 소유에서 벗어나 세계와 하나가 되는 삶의 양식이야. 그러니까 소유에서 벗어나는 거야, 중요한 건. 프롬은 세계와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 는 이성적인 능력을 생산적으로 사용해야 한다고 했는데, 아, 이성적인 능력을 생산적으로 활용, 사용하는 게 포인트죠. 이때 생산적이라는 것은 쓸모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아니라 내면의 능동적인 상태를 의미한다. 그래서 생산적인 것의 정의가 나왔죠. 생산적이라는 것은 쓸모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능동적인 상태를 만들어낸다. A가 아니라 B가 중요하다. 음, 그래서 볼게요. 아, 예를 들어 프롬은 시를 읽고 의미를 깊이 있게 고민하는 사람의 내면에서는 능동적인 작용이 일어나고 있다고 봤대. 그다음 존재적 실존 양식 아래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세계와 긴밀하게 결합되어 있다고 느낌으로 가진 것을 잃을 수 있다는 불안에 시달리지 않아. 그러니까 뭐야? 내면의 긍정적인 능동적인 작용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불안을 안 시달린다. 소유랑 관련해서. 그래서 소유적 실존 양식이랑 이런 점에서 다르다. 그래서 다른 존재에 대해서 어때? 호의적이야. 왜냐하면 뺏을 수도 있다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음, 이때 사람들은 타인을 사랑하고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눔으로써 다른 존재의 성장을 도우려고 하는데, 다른 존재한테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는데, 프롬은 이러한 삶의 모습을 긍정, 긍정, 궁극적 행복이라고 보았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쪽 네, 네 번째 단락에서는 존재적 실존 양식에 따르는 인간의 사고, 감정, 행동, 행복에 대해서 나왔죠. 그러니까 딱 보니까 에리히 프롬은 소유적 존재 실존 양식이 아니라 존재적 실존 양식으로 살아야 된다. 이걸 더 긍정적으로 본 걸 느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단락 갈게요. 한편 프롬에 따르면 두 실존 양식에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건들의 지식, 사상 등이 모두 그 대상으로 나타난다. 즉 뭐야? 실존 양식에 따라서 물건, 지식, 사상 등이 다른 대상으로 나타난다. 예를 들어서 소유적 실존 양식을 따르는 사람한테는 학습은 뭐야? 권력 추구의 대상이야. 어. 근데 존재적 실존 양식에 따르는 사람한테는 학습은 내면의 새로운 사고를 촉발하는 과정이야. 왜냐면 아까 그랬잖아. 어, 존재적 실존 양식에서는 세계와 합의를 위해서 이, 합의를 위해서는 이성적인 능력이 중요하다고 봤으니까. 자, 그래서 이쪽 음, 음, 가정이 된다. 그래서 다섯 번째 단락의 중심 내용은 두 실존 양식에서 다르게 나타나는 대상에 대해서 나왔고, 여섯 번째 단락 볼게요. 그렇다면 프롬은 현대사회에서 행복의 문제를 어떻게 진단했을까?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 물어볼 수 있죠. 물음을 통해서. 어, 행복을 어떻게 진단했어? 프롬이 보기에 현대인은 물질적 풍요를 통해 감각적인 욕망의 충족을 누리고 있지만 고독과 불안에 시달리고 있대. 음. 그래서 이에, 그에 따르면 이 같은 현대사회의 병리적인 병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은 끊이, 끝없는 소비를 조장하여 무한한 이익, 이윤을 추구하는 소비지향적인 사회이다. 프롬은 현대사회의 병리적 현상과 같은 위기는 개인의 존재지향적 삶을 사는 것만으로는 극복하기 어려우며 근본적 해결을 위해서는 사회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역설, 힘주어서 말한다. 자신의 뜻을 막 힘주어서 말한다. 그래서 왜냐면은 사회 구조와 규범에 따라서 주된 실존 양식이 결정된다고 보기 때문에 프롬은 개인이 존재지향적인 삶을 사는 것으로 사회적 병리 현상을 극복할 수 없다고 본 거야. 아, 사회에 따라 달라지니까. 그는 사회의 구조와 규범에 따라 주된 실존 양식이 무엇인지 결정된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 요 여섯 번째 단락의 주된 내용은 사회 구조와 규범에 따른 실존 양식과 현대사회의 행복 문제에 대해서 나와서 중요한 거는 개인 혼자 바꿀 수 없다. 이처럼 프롬은 무한 소비를 조장하는 현대사회의 병리 현상을 고찰하고 인간에 대해서 신뢰를 바탕으로 해결을 제시한 휴머니스트로 평가받는다 하면서 마지막에는 마지막에 어떤 거 나왔죠? 에리히 프롬에 대한 평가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내용 이제 정리를 한번 쭉 해볼게요. 음. 이 글의 주제는 실존 양식에 따라서 두 가지 실존 양식에 따라서 현대사의 행복이 다르게 나타난다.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 중요했던 것은 음, 에리히 프롬의 형 행복을 무엇이라, 무엇이라고 했냐, 그게 중요했던 거고, 정의. 그 다음에 어, 아직 정의는 안 나왔어. 첫 번째 단락에서 그냥 고찰을 했다, 깊이 생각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에서의 내용은 이제 에리히 프롬의 인생관에서 어, 인간과 동물을 구분 지을 수 있는 게 이성이다. 그 다음에 인간은 어떨 때 불안과 고통을 느낀다? 분리되어 있다는 걸 알 때. 그래서 이게 바로 실존적 한계다. 그래서 인간은 합의를 이루고자 하며 이렇게 할 때 행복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이 세계와 관계 맺는 방식에 따라서 이제 소유적, 그 다음에 실존적으로 나눠진다. 그 다음에 삼 문단에서는 소유적 실존 양식에 대해서 나왔다. 뭐야? 소유물이랑 자기를 동일시해서 하는 거다. 그 다음에 뭐야? 욕망이 충족된 후에도 더 많이 더 갖고 싶어하는 탐욕을 느낀다.
그래서 집착적이고 어, 포화점이 없고 그래서 이걸 통, 소유를 통해서 근원적인 불안과 외로움 극복 안 된다. 그 다음에 어, 네 번째 문단에서는 존재적 실존 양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존재적 실존 양식은 뭐야? 소유에서 벗어나서 세계와 하나가 되는 건데 어, 세계랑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성적인 능력을 생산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 이 그리고 존재적 실존 양식 아래에서는 사람들이 타인한테 뭔가 뺏길 거에 대한 불안에 시달리지 않는다. 그래서 타인을 사랑하고 도우려고 한다. 이게 궁극적인 행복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에서는 두 실존 양식에 따라서 대상을 느끼는 게 다르다. 학습을 예를 들었고, 그다음에 여섯 번째 단락에서는 사회적 구조와 규범에 따라서 실존 양식이 어떻게 되는지랑 현대사에서 행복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나왔고, 마지막에서는 에리히 프롬에 대한 평가, 휴머니스트다. 어, 해결책을 제시한 휴머니스트다 라고 평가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어가지고 석빙고 나오는 거 해볼게요.